사람이 과거에 집착하기 시작하면 생기는 불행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거에 머물러 있으니 엉망이고, 그러니 현재의 삶이 엉망이 되는 것이고, 현재의 삶이 모아져서 이루어지는 미래도 엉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과거를 돌아보고 과거에 집착하면 엉망이 되는데, 성경은 그 과거를 돌아보는 것도 유익하다, 그럴 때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보 한번 보세요. 주보에 보시면 처음에 나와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유익한가? 같이 읽습니다. 이사야 51장 시작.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과거를 생각해 보라는 것은 과거에 집착하라는 것이 아니고, 과거로 돌아가라는 것이 아니고, 과거 의롭지 않았던 죄인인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사실을 돌아보고 감사하고 힘을 얻고 용기를 되어내고 나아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성경이 말하는 뒤를 돌아봄이라는 것은 소망이 있는 뒤돌아봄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건 과거에 대한 집착이 아니죠. 자, 이런 돌아봄 외에는 어떻게 다 소망을 품고 앞만 바라보고 앞을 향해야 합니다. 자, 9월의 첫 주일, 과거, 우리의 과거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지난 8개월입니다. 지난 8개월의 상황에 집착하지 말고 지금 여기서 새로운 시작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늙은이는 과거를 먹고 살고 젊은이는 꿈을 먹고 산다 그래요. 그렇게 얘기해 놓으니까 늙은이는 늘 과거만 먹고 사는 거예요. 젊은이만 꿈을 먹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 성경은 반대로 반대가 아니라 전혀 다르게 얘기해요. 세상은 그러니까 늙은이들은 과거를 먹으라 그러니까 늘 옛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전혀 달라요. 요엘서 2장 28절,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하고 늙은이는 꿈을 꾸고 젊은이는 이상을 보리라 그랬다. 그러니까 뭐요? 늙은이도 꿈꾸고 살고 젊은이도 이상을 보고 살아라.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성경은 그렇게 보고 삶은 세상 삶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세상 사람들이 세상이 하는 말대로, 세상의 격언대로, 세상의 소문대로, 뭐 세상의 뭐 원칙인지 규칙인지대로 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 따로 삶이 따로 돼서는 안 돼요. 저와 여러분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믿고 사는 사람들. 예, 자녀들이 장래일을 바라고 늙은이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는, 이상을 보는 역사가 여러분 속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속에 일어나시기를, 9월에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달려가는 운동선수가 자꾸 뒤를 돌아보는 사람치고 성적 잘 나오는 사람 없어요. 오늘도 여기 했죠, 그죠? 철인 경기 막 사이클 타고, 제가 유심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 일찍부터 새벽부터 저거 시작했거든요. 이래 밑에 내려다보니까 열심히 가요. 그런데 꼭 한 5명에 하나 꼭 뒤를 돌아봐. 뭘 보는 건 몰라. 어차피 그 자리에 있는데 자기는, 그지? 제가 생각은 모르겠어요. 실력이 있어서 뒤돌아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뒤돌아보는 사람 치고 성적 잘 나오는 사람 별로 없고, 자꾸 옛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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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잘하는 사람 치고 지금의 삶이 온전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요? 제대로 사는 삶을 사는 사람 별로 없어요. 아무리 큰 사건이라도 아무리 큰 일이라도 이미 지난 8개월 다 지나갔고 나는 새로운 현재라는 현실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사람에 머물러 있으면 현재도 다가오는 날들도 그대로 그게 그냥 있는 거예요. 잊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또 하루하루 나는 나아갑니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체크할 거, 앞으로 향하는 믿음의 나아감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향해 나아가는데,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믿음도 삶도 같이 가야 되지, 어느 하나가 이게 균형이 안 맞으면 그건 절대로 바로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아, 신앙심만 좋으면 아니요. 신앙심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고 신앙과 육신과 영혼과 우리의 삶이 동일하게 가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지난 8개월 동안에 믿음이 앞으로 나아갔는가 아니면 나의 믿음이 뒤로 물러가는 것 같은가, 여러분 돌아보시고 오늘 말씀 마음에 꼭 담으십시다. 첫째는 뭐냐 하면 출발선에 서십시오. 스타트 라인에 서라, 이런 말입니다. 자, 지금 가만히 생각하세요. 이 얘기만 듣고 여러분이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발 앞에 우리 선 끝이요. 줄 쭉 서 있으면 여러분 발 앞에 선을 딱 사투리로 금 그으세요. 빨리. 금을 요렇게 그어요. 자, 그 선을 여러분 발 앞에 선을 딱 그으세요. 거기에는 지금의 삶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의 생각도 있고요. 지금의 바람도 있고요. 지금 여러분의 처지도 있고요. 그 앞에 딱 선을 긋는 겁니다. 자, 기억하세요. 선을 딱 그으세요. 인간은 그래서 각양각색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모양이 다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목소리도 다르고 행동도 다르고 막 뭐 다 다르. 어떤 사람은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여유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일터에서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직위는커녕 일자리 자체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요. 또 어떤 사람은 건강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병원에 가보면 그야말로 육신이 연약해서 가득 그 맨션 같은 아파트, 병원 아파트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보면 얼마나 연약한 줄 몰라요. 전부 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해서 그렇고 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이건 착각이에요. 절대로 착각이에요. 잘잘못으로 모든 것을 결정지으면 그 인생은 비참해집니다. 다 비참해져요. 세상 사람들은 늘 뭐예요? 그게 어떻게 와서 그렇게 되어진 거냐? 다른 사람들과 늘 비교하는 거예요. 공부 뭐 더 많이 한 사람, 뭐 경제적으로 또 여유가 있는 사람, 좋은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좋은 회사에서도 직위가 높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노력한 사람이겠지라고 인정을 하고, 스스로도 그렇다니까 아니라고 하면서도 자기 마음 벌써 그래. 그렇게 인정하면서 저 사람들의 미래는 나의 삶보다 훨씬 더 나은 미래를 살아갈 것이야. 착각. 그런 것 보고, 그런 지금의 모양새 살아가는 모양 보고 나을 것이다 말하는 것 착각. 다 어디서 기인한 겁니까? 비교에서부터 기인한 거죠. 이건 잘잘못이다 해서 시작한 것이죠. 착각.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공평하심은 뭐냐? 모두 출발선에 서 있을 뿐입니다. 모든 사람이 동일합니다. 자, 이 스타트라인에 서서 앞 믿음과 삶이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은혜와 상을 베푸실 것이고, 이 스타트라인에서 뒤로 물러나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도 상도 받기를 생각지도 말아야 됩니다. 고로 우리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이것이 뭐 낫다 못하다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하나님, 여기서부터입니다. 출발합니다. 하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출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3절 말씀 읽어봅니다. 13절 말씀 같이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바울은 다 된 사람, 앞으로 쑥 나아간 사람, 그야말로 누가 봐도 인정하는 사람, 누가 봐도 저 사람은 행복할 것이다, 저 사람은 잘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러나 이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아직 나는 무엇을 이룬 다 된 사람, 높은 곳에 선 사람, 미래가 있는 사람, 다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건 다 지나간 것이고 앞으로 내가 살아야 할 날이 더 많고 앞으로 내가 잡아야 할 것이 있고 내가 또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다 된 줄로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다 된 사람 아니거든요. 모든 걸 다 아는 사람 아니거든요. 다 잡은 사람 아니거든요. 내 가정이, 내 미래가, 우리 자녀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었느냐? 아니요. 뭐 해야 돼요? 더 잡아야 돼요. 계속 잡아야 돼요. 새로운 걸 잡아야 돼요. 더 얻어야 돼요. 더 욕심 부려야 돼요. 무엇을? 하나님이 주실 것들을. 다른 것은 몰라도 아직 멀었습니다. 더 잡아야 됩니다. 더 받아야 됩니다. 더 해야 됩니다. 아버지, 이런 출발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늘 어디서 해야 한다? 출발선에 서야. 조금 전에 여러분 앞에 그어놓은 출발선, 여러분 늘 기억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출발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 어떤 상황에서라도 그 자리가 낙심의 자리가 되지 않고 여러분 나아감이 있는 출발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거운 짐이 가득하게 우리에게 지어져 있으면 거기에다가 줄 것이에요. 여기서부터 하나님 내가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서 있다가도 무거운 짐이면 뒤로 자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앞에 것이 없다. 출발선에 서십시오. 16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16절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지금까지 우리가 이루어온 것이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어느 정도 되었든지, 얼마나 되었든지 아무 상관없고 그건 돌이킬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다. 그런 얘기예요. 바울은 생각할 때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그런 생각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사니까 행복한 것 같지 아니고 아직도 멀었다는 거예요. 다 지나간 것이고 돌이킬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과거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어때요? 그거 깨닫고 인정하고 진정으로 회개하고 잘한 것이 있다면 그걸 부여잡고 경험 삼아서 더 앞으로 더 위로 나아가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이 출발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5절 읽습니다. 15절 갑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아멘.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룬 자라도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다 살았다 다 됐다 그렇지 않고 또 다른 새로운 출발선이다 생각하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루시도록 도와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아유, 엉뚱한 생각을 하네. 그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다 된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역부족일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다른 생각 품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 한다고요? 그래, 아니다. 니 그렇게 생각하는 그것도 내가 뭐 하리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뭐하나 우리는 출발선에 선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뭐 자꾸 출발, 출발, 뭐 새로운 출발해야 된다 그러나 아니요. 하나님의 또 다른 긍휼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또 다른 도우심이 있고 또 다른 합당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새로운 출발을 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 그야말로 하나님께 세임받아야만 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출발합니다 하는 매일매일의 출발에 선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나아가면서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그렇게 나아가죠. 두 번째, 그렇게 출발선에 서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앞을 향해야 합니다. 앞을. 출발선에 섰으면 시선을 앞을 향해야지요. 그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사람이 앞으로 가는데 현관문 열고 나가는데 앞만 보지 뭘 딱 뒤를 볼까요? 아니요. 오만 데 다 봅니다. 처음에는 딱 앞만 보고 나가는데 떡 나가가지고 이런 생각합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거 남 생각하는 거잖아요. 다른 데 보는 거잖아요. 옆 사람은 무슨 옷을 입었는가? 옆 사람은 무슨 신발을 신었는가? 옆 사람은 어떤 어떤 폰을 들었는가? 뭐.
여담입니다만은 어떤 목사님이 얘기를 하는데 폰을 하나 펴는데 우와, 우리가 말하는 신가다 신가다. 그걸 왜 그렇게 표현하는가 몰라. 그래서 저는 좀 짓궂잖아요. 그래 가만히 보고 있다가 다 떨어진 <laughs> 핸드폰 제 거 툭 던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않고. 그러니까 쑥 넣었습니다. 남들이 뭘 입었는지, 남들이 무슨 가방 입었는지, 그냥 남들은 그 가방 들면 되고 나는 그 가방 들면 되고 그 사람은 그 신발 신으면 되고 나는 그 신발 신으면 돼요. 저 집은 어떤 집이고 우리 집은 어떤 집이고 아니요. 저 집은 그 밥 먹고 우리는 그 밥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앞을 향하라 그러니까 문 밖에 나가면 전부 다 시선이 딴 데 어디 가요? 딴 데만 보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누가 나를 본다고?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갖다가 그걸 볼 겁니까? 연예인입니까? 몰라요. 연예인 같으면 사인이라도 받으려고 그러지. 누가 여러분 앞에 사인을 받아요? 비교하고 신경 쓰면 벌써 처음부터 앞이 아닌 잘못된 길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 열고 나가서 자꾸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사람들 보면 밑에서부터 우리로 스캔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 이상한 습관이 되겠죠. 뭘 신었나, 뭘 입었나, 뭘 꼈나, 뭘 들었나, 머리 헤어스타일은 어디에 했나, 어디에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스캔하는 거 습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처음부터 앞이 아닌 여러 자질구레하는 잡것들을 보니까 그 인생은 출발이 아니라 처음부터 마다 잘못된 길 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절대로 중도하차할 가능성이 참 많고 달려가도 반드시 꼴등할 가능성이 많고 그래요. 여러분, 뛰어가도 달려가도 부족한 판인데 무슨 신경 쓸 일이 그리 많고 몸도 마음도 중도하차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몸도 마음도 영혼도 아무것 보지 말고 출발선에 서 있는 사람 뭐 해야 된다? 앞을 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만 보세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출발선에 섰으면 앞을 향해야 됩니다. 13절에 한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한번 보십시다. 13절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오늘 읽은 말씀 그대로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것만 생각하고 앞에 있는 것만 신경 쓰라. 여러분, 그런 얘기잖아요. 생각이 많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생각 많은 사람 치고 맛있게 잠 잘 자는 사람 없어요. 그러면 병들고요. 그러면 표효해져요. 조금 전에 기도 요청했던 목사님 정말 건강해요. 누가 봐도 건강해요. 몸이 너무 좋아요. 단단하고. 그런데 어떻게 해요?
건강하지 못하고 너무 피곤했다는, 갑자기. 너무 피곤한데 피곤이 어느 정도냐? 너무 힘쓰지 못할 정도로 갑자기 피곤하다는 거. 잠도 못 자고. 그래 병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잠 잘 자는 거, 생각 많이 안 하고 잠자는 거 참 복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다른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려면 이것만 생각하세요. 내가 앞에 것을 무엇을 잡을까? 옆에 것, 뒤에 것, 어제 것, 아래 것, 옛날 것, 그것 잡고 말고 내가 내일 무엇을 잡을까? 왜? 여러분 잡을 생각을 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다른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지금부터 생각 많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은데 만약에 생각을 하고 싶거들라 생각하십시오. 내 앞에 것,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것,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 앞에 것만 생각하고 잡을 것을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14절 읽습니다. 14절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간다는 거지요. 면류관과 영광을 위해서 힘껏 달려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지요. 뒤에 것 잊으라. 뒤에 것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라. 무슨 뜻일까요? 아까 13절에 한번 보시면, 자, 13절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14절에 앞을 향하여 상을 받기 위하여 나아가라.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나아가라. 거기에 숨어있는 뜻이 있습니다. 뭐예요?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왜 우리가 뒤에 것에 집착하냐 하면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깨끗하게 마무리되면 뒤에 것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런데 남아있는 거라. 생각이 남아있고 아직 문제가 남아있는 거라. 그래서 자꾸 뒤에 것 생각하죠. 오늘 성경은 잘 보세요. 뭐예요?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왜요? 뒤에 것은 왜 잊어버리라는 건데? 하나님이 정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뜻이 거기에 숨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거, 잊어버린 거, 뒤에 것 다 두고 온 것 챙기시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집착하지 말라는 의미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미 생각해도 문제가 해결 안 돼서 남아있어도 해결 안 되니 그건 누가 해야 돼요? 하나님이 정리하셔. 책임지시고 챙기셔야 돼요. 그러니 그거 놔두고 뭐하라? 앞으로 생각하라. 앞으로 향하라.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나아가라.
여러분, 바울에게는 바울을 부르신 이유가 있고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불러 당신의 자녀 삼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이유 없고 구원받은 인생은, 저와 여러분 같이 구원받은 인생은 그저 앞에 있는 십자가 표대만 바라보고 열심히 앞만 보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미 과거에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 구원과 그 이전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십자가 바라보고 열심히 앞을 향해 나아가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싸워야 될 때 싸워주시고 이루어주신 거기에 무슨 생각이 필요해요. 여러분 뒤에 것 있지요? 여러분 앞을 향하시기를 다 놓고 앞을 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을 향한다는 것이 사실은 힘듭니다. 말은 앞을 향한다. 이게 말만 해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몸과 영혼이 같이 앞을 향해야 되거든요. 전심이. 그런데 앞을 향한다는 것이 왜 힘드냐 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기쁨으로 순종한다는 의미가 거기 숨어 있거든요. 앞으로 향하는데 그냥 뭐 쑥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까지 가진 신앙에 도움 주신 말씀, 내가 들은 말씀, 내가 심은 말씀, 그 말씀 딱 확신 가지고 나아간다는 순종이 거기에 있는 것이 앞으로 나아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향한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이 저벅저벅 걸어간다 그런 단순한 1차원적인 게 아니고 우리는 뭐예요? 순종의 걸어간다. 그 뜻이 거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에게 있는 미제, 미해결 문제들이 있죠. 그거 들고 있으면 멈추어 있는 거예요. 그거 들고 멈춰 있지 말고 앞을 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도 앞을 향해야 그 길에 하나님이 도우시지, 멈추어 서 있으면 온갖들이 달라붙어서 거기에서 꼼짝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 길로 나아가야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예, 그래, 아무개야, 내 너 힘든 거 아는데, 너 어려운 거 아는데, 그런데도 멈추지 않고 열심히 앞을 향하네, 열심히 표대를 향하네. 힘들지? 그래, 내가 너를 도와줄게, 너를 위해 내가 싸워줄게, 지켜줄게, 해결해주마, 걱정하지 마라. 열심히만 향하여 앞으로 가라. 내가 끝까지 너에게 도움 주리라. 하나님의 음성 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월을 출발했는데 뭐 달라지겠나? 달린다고, 앞을 향한다고, 출발선에 선다고 뭐 별 수 있겠나 하는 소리 들립니다. 누가 합니까? 사탄이 그럽니다. 고마해라. 언제는 안 그랬나? 원래 하던 대로 해라. 사람이 안 하던 짓 하면 일 생긴다 이런다니까. 누가? 사탄 마귀가. 예, 내가 이런 짐들 생각하니, 아직도 미제 사건들을 생각하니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뭐 출발이야 맨날 그 정도인데 뭐.
사탄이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원래 하나님 말씀 듣는 사람들은 사탄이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강력하게 얘기해 와서 고마해라, 고마해라. 그래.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들어보고 여러분 판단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주보 한번 보세요. 주보 보시면 계속해서 읽어 내려가는데 거기에 여러분 공통점 찾아야 돼요. 자, 지금부터 계속 절수 얘기하지 않고 성경 얘기하지 않고 두 번째 성경 구절부터 계속 읽어나가는 겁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공통된 단어가 뭡니까? 맡기라. 못 맡겨서 출발도 하지 못하고 앞도 향하지 못하고 자기 맡길 것 다 들고 힘들고 어깨가 휠 것 같고 허리가 휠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사탄이 박수칩니다. 그럼 그렇지, 너희 집 네가 지어야지 하면서 박수칩니다. 맡기지를 못하고 다 맡기고 나아가라고 하지요. 여러분, 내가 왜 앞을 향하지 못하고 출발선에 서서도 늘 그조시인가 이제 생각해야 돼요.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원수도 갚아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그죠? 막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막 엄청난 짐이 커지던 거예요. 다 오늘 얘기했습니다. 여기 나온 성경 구절요, 의미심장한 말씀들이에요. 여러분 삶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여러분이 해결하지 못한 일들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께 맡기라. 맡기고 출발하십시다. 자, 마무리합시다. 많은 사람들이 스타트 라인에 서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서 있을 겁니다. 열심히 목표는 딱 한 가지일 겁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말씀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출발선에 선 여러분입니다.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붙들고가 아니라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붙들고 말씀 붙들고 출발선에 선 사람. 그렇게 나아갈 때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모두가 스타트라인에 서 있지만 그러나 그들 중에는 반드시 반드시 어떻게 해요? 믿음의 큰 역사가 일어날 사람들이 따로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되돌아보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다른 것 보지 말고 다른 생각하지 말고 잡념 잡생각에 빠지지 말고 앞만 향하시고 뒤에 것 하나님께 맡기시고 그래서 나아가서 여러분 스타트라인에 선 사람들 중에 열심히 열심히 지구력 가지고 달려가서 마지막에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다 받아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